자, 평택의 홍한울 선수 그리고 이제 원주의 박성춘 선수가 경기를 준비하고 있네요. 어, 양 선수 다 이제 승보다는 패가 조금 더 많은데 여기서 뭐 박성춘 선수가 승리한다면 이제 오십 대 오십 만들 수 있는 거고 홍한울 선수는 조금 더 이제 따라갈 수 있는 힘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laughs> 그렇죠. 양측 모두 그렇게 출전한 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사실 팔 라운드 지금 진행 중이라라고 하면은 꽤나 막 오 전, 십 전 이렇게 넘는 선수도 많을 것 같은데 또 이런 선수들이 어떻게 보면 또 비밀 병기로서 이제 성장을 해오고도 있었기 때문에 뭐 이런 선수들이 어떤 덱을 준비했을지가 굉장히 많이 기대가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양 선수들의 prize 어, 세팅이 완료가 되었기 때문에 한번 prize도 어, 만나보면 좋을 것 같은데 약간의 시간이 더 걸린다라고 하니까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두 명의 선수의 경기 일단은 또 재밌는 거는 그 원주의 박성춘 선수도 이제 그 플레이 매트를 또 맞춰와서 색깔이 또 이쁘게 또 잘 맞춰져 있네요.
네. 아, <laughs> 그렇죠.
분홍색으로.
또 이제 약간 현재 팀복에서도 핑크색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어 저런 식으로 뭔가 색깔이 맞는 부분 참 멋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평택의 홍한울 선수도 이제 역시나 뭔가 팀 다 맞춘 것 같아요. 대부분 이제 매트나 이런 색들을.
아, 네, 맞습니다.
네.
팀 매트랑 그다음에 팀복의 색깔이 동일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보기 좋다라는 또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상황이었고요.
<laughs>
아, 과연 양 선수의 덱 어떤 덱을 또 준비해왔을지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확실하게 좀 상위권에 있는 강력한 빅포라고 하면은 이제 뭐 루기아 브이스타, 리자몽 이엑스, 파오젠 이엑스. 어, 제가 빅포라고 했죠. 하나가 더 있었었는데 <laughs> 어, 아, 파오젠 얘기했습니다.
하나라고 한다면 파오젠 얘기했나요? 리자몽, 파오젠, 루기아, 아르세우스.
루기아 브이스타, 아, 아르세우스 브이스타, 기라티나 브이스타, 네, 이렇게 네 개가 있기 때문에 양측 선수도 뭔가 그 중에서 하나는 또 준비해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네요.
그렇습니다. 오황으로 껴주시면 안 돼요. 약간 저는 미래덱도 포함시켜도 될 만큼, 왜냐면 그 유럽 대회에서 팔 강 안에 미래덱이 세 명인가 있었던 걸 좀 기억이 나거든요.
오황. 아, 미래덱. 네, 꽤 분포를 차지하고 있었던 것으로 기억나는데, 아, 제가 그 <laughs> 미래덱 한번 써보다가 조금 큰 코를 당한 적이 있었어가지고 조금 그렇네요.
네. 아, 낄 수 없어요. 거기 어떻게? <laughs> 오, 그런데 그 말씀드렸던 미래덱이 나왔습니다.
오!
박성춘 선수가 준비를 해왔고요. 홍한울 선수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파오젠 이엑스 덱을 준비를 해왔네요.
어, 양측 모두 이제 확실히 어떤 덱인지 알 수 있게끔 세팅이 되었는데, 아, 박성춘 선수 입장에서는 프라임 캐처가 prize에 빠졌다라고 하는 거는 조금 아쉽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prize를 가져갈 때 대부분 선수들이 아래쪽부터 가져가더라고요.
아, 그렇죠. 맞아요.
그렇다면 자연스럽게 프라임 캐처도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또 들기도 하고요.
네. <laughs> 홍한울 선수는 그렇게 큰 카드들은 빠진 것 같진 않아가지고 좀 안정적이게 플레이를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그렇습니다. 자, 양 선수의 경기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배틀 스타트!
자, 무쇠감투와 함께 비버니로 스타트를 하고 있습니다.
오.
양 선수.
그렇습니다. 박성춘 선수의 무쇠감투 이엑스 special art rare 버전이네요.
어우, 저 진짜 이뻐요. 저도 하나 있거든요.
맞아요. 어, 사실 저 무쇠감투랑 무쇠암석이랑 무쇠 잎새 이엑스 special art rare가 뭔가 진짜 연결되는 듯한 그림도 갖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멋지다라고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비버니를 꺼내놓고 현재 대지의 그릇을 사용을 했습니다.
대지의 그릇. 그렇습니다. 손에 있는 카드 한 장을 trash하고 덱에는 기본 에너지 두 장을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파오젠 이엑스 같이 필드에 많은 물에너지를나 아니면 물에너지를 모아두어서 데미지를 주는 덱한테는 또 안성맞춤이다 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에너지를 또 들고 오고 있는데요. 확실히 또 파오젠 이엑스 같은 경우에는 가장 최근에 있었던 코리안 리그 시즌 쓰리에서 어, 우승을 했었던 덱이기도 하거든요.
아, 그렇죠. 확실하게 또 아무마니아의 해독 같은 카드와 주의 같은 카드를 적절하게 활용함으로써 강력한 모습을 보여준 덱이기 때문에 홍한울 선수 또한 이제 그러한 부분에서 장점을 느끼고 이번에 파오젠 이엑스 덱을 준비한 게 아닐까 싶네요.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네스트볼까지 사용해서 가지고 오는 카드 찬란한 개굴닌자.
아, 여기서는 좀 고민을 했었던 것 같은 게 아무래도 덱에 현재 손에 들고 있는 카드 중에서 더 이상 기본 포켓몬을 세팅할 수 있는 카드가 없다라고 하면은 뭐 저희가 파오젠 이엑스라고 부르지만 시스템적으로 가장 중요한 위치에 있는 것도 드닐레이브라는 포켓몬이기 때문에 또 드니차를 세팅하지 못할 거를 염려해서 네스트볼을 사용할 때 고민을 많이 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하지만 또 저 찬란한 개굴닌자의 특성 숨겨진 수단으로 뽑아내면 되잖아요.
아, 그렇죠. 오히려 이제 네스트볼로 찬란한 개굴닌자 한 장만 깔았지만 숨겨진 수단으로 카드를 뽑은 후에 절친 포핀이 나온다.
<laughs>
아, 기분 좋거든요.
아우, 과연 볼까요? 두 장 뽑았는데.
그렇죠. 두 장 뽑은 카드 중에서 일단은 후퇴를 하고, 아,
어허, 아, 여기서 차례를 마무리하는데 이러면 박성춘 입장에서는요. 어, 이거 너무 달달합니다.
아, 그렇죠. 근데 이제 또 홍한울 선수의 플레이가 좋았던 게 개인적으로 비버니를 배틀필드에 놔뒀었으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박성춘 선수의 차례 때 기절했을 거라 생각돼요.
어허.
아니, 왜냐면은 이제 미라이돈의 엑셀피크가 기본적으로 사십인데 현재 무쇠감투 이엑스가 있어서 이십이 증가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딱 비버니 에이치피에 맞춰 기절시킬 수 있어서 이제 그러한 부분을 홍한울 선수가 잘 캐치해서 찬란한 개굴닌자를 배틀필드로 내보낸 것 같네요.
그런데 또 찬란한 개굴닌자가 아, 일단은 에이치피가 백삼십이긴 한데 그 백삼십을 또 뚫어낼 수 있을까요? 엑셀피크로?
어, 기본적으로 이제 사십에다가 뭐 부스트 에너지 미래 무쇠감투를 다 깐다고 해도 만약에 그 무쇠감투 이엑스 네 장과 부스트 에너지 미래 착용한다면은 이제 백 데미지가 올라가는데 그렇게 되면 너무 벤치에 칸을 많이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굳이 그렇게 모든 걸 쏟아 부어서 찬란한 개굴닌자를 기절시키기보다는 보시는 바와 같이 안정적으로 무쇠손 이엑스 같은 포켓몬들을 세팅하면서 그쪽에다 에너지를 붙여주려고 하지 않을까 싶네요.
음흠. 미래가 다 있다면. 그렇습니다.
어, 또 어떻게 또 잘 풀리면은 무쇠손 이엑스에게 또 에너지 한 차례 네 장 붙여서 감사 앰플리파이 사용할 수도 있는, 이렇게요.
그렇죠.
자, 여기서 에너지가 몇 장 붙을 수 있을지, 두 장이 붙을지 한 장일지 영 장일지, 영 장이었어요.
과연 덱 위에서 다섯 장을 보고 아,
아, 박성춘.
약간 이런 부분이 좀 아쉬워요. 제가 무쇠손 이엑스를 사용했을 때 분명 제가 이전에 사용하던 미라이돈 이엑스와 마찬가지로 에너지가 비슷하게 들어가는데 뭔가 성공을 잘 못해요. 예, 이제 그런 부분 때문에 조금 아쉽다라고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아하, 그렇습니다. 자, 엑셀피크를 빠르게 사용하면서 팔십의 데미지 찬란한 개굴닌자에게 올라갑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현재 미라이돈에게 격투 에너지가 붙어있는 걸로 보아서는 아무래도 무쇠 암석 이엑스도 되게 투입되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홍한울 선수 지금 주해 사용함으로써 자신의 덱에 있는 물타입 포켓몬 카드와 아이템 카드를 손으로 가져올 수 있게 되었기 때문에 이전 차례 세팅하지 못했던 드니차를 세팅하기 위해서 절친 포핀 그리고 물 포켓몬으로 애초에 드니차를 가져오고 절친 포핀 사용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첫 차례 때 또 굉장히 아쉬운 홍한울 선수였지만 이번 차례 때는 절친 포핀을 이용해서 필드를 또 전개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일단은 현재 박성춘 선수의 무쇠손 이엑스한테는 번개 에너지가 두 장밖에 안 붙어 있거든요.
네,
돌아올 차례 손에서 에너지를 붙여준다 하더라도 에너지 네 개를 마련해주는 건 어렵기 때문에, 물론 더블 터보 에너지 같은 카드가 들어간다면 말은 달라지긴 하겠지만 그게 아니다라고 하면은 돌아갈 박성춘 선수의 차례에 일렉트릭 제너레이터가 있어서 거기서 에너지가 추가로 한 장 이상 붙지 않는 한 감사 앰플리파이를 맞을 걱정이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홍한울 선수는 비록 첫 번째 차례에 많은 포켓몬을 세팅하는 실패했지만 이번 차례 이렇게라도 세팅을 했다라고 하는 거는 충분히 따라갈 여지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차례를 또 마친 상황이었고요. 자, 박성춘 선수가 포켓기어 삼 점 영을 사용합니다.
그렇습니다. 덱 위에서 일곱 장 확인하고 그 중에 있는 서포트 카드를 손으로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박사의 연구, 그렇지만 최대한 많은 카드 뽑아보면서 일렉트릭 제너레이터를 손으로 가져오겠다라는 생각으로도 생각이 되네요.
박사의 연구. 또 박성춘 선수의 이 미래덱 같은 경우에는 어, 패를 뭐 적극적으로 뽑아볼 수 있는 특성이 없잖아요. 공격에 또 치중을 한 나머지.
그렇죠. 네.
그래서 이런 박사 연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박사의 연구 사용하기 전에 기본 번개 에너지와 헤비 배턴까지 붙어주었기 때문에 여기서 말 그대로 일렉트릭 제너레이터로 한 장만 더 붙일 수 있다라고 하면 감사 앰플리파이 이번 차례 장렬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런데 나오지 않은 것 같은데요.
아, 그 부분은 조금 많이 아쉽게 느껴질 수 있지만 어차피 이전 차례 찬란한 개굴닌자한테 데미지를 줬기 때문에 추가 무쇠손 이엑스를 세팅하면서 엑셀피크로 에너지를 좀 많이 붙여놓아서 좀 유지를 하는 것도 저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박성춘 선수 여기서 테크노레이더 사용하나요?
그렇습니다. 카운터 캐처를 trash하고 테크노레이더 사용해서 자신의 덱에 있는 미래 포켓몬을 두 장 손으로 추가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사용하네요. 그렇다면은 무쇠감투 한 장과 무쇠손 이엑스 선택을 했어요.
그렇습니다. 어, 이제 보니까 무쇠손 이엑스가 전부 다 special art rare를 쓰고 있네요.
어,
저 약간 벽을 뚫고 나가는 모습이 정말 보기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는.
아, 좀 귀엽더라고요. 저도 좀 가지고 싶은데 저는 없어가지고 아쉬워요.
<laughs> 아, 저도 무쇠손 이엑스 에스알만 잔뜩 있고 에스에이알이 한 장도 없습니다.
<laughs> 자, 여기서 박성춘 선수가 다시 한 번 더 엑셀 피크로 찬란한 개굴닌자를 공격하면서 넘어가네요.
<laughs> 기절시킴. 네. 그렇죠. 이렇게 되면은 무쇠손 이엑스가 사실 이제 이 덱의 취약점이라고 하면은 헤비배턴의 유무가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면 이 헤비배턴이 달고 있는 포켓몬이 기절했을 때 이제 에너지를 자신의 벤치 포켓몬한테 또 물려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에서 에너지 유지가 중요한데, 아,
아, 여기서 카운터 캐처를 빠르게 사용했고요.
음.
주애를 이용해서 카드를 다시 한번 더 찾아보고 있는 홍한울.
그래도 헤비배턴 지금 배틀필드에 있는 무쇠손 이엑스한테 붙어있기 때문에 기절한다 하더라도 벤치에 에너지 물려줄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홍한울 선수 특성 부들부들 냉기로 두 장의 에너지 가지고 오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무쇠손 이엑스의 에이치피 이백삼십이기 때문에 헤일블레이드로 에너지 네 개만 trash하면은 상대 포켓몬을 기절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홍한울 선수가 한 번 더 어, 확인을 해보고 있었어요.
그렇습니다. 현재 필드에 물에너지가 세 장만 모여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이미 손에 슈퍼에너지 회수 같은 카드도 보이고 있어서 trash에 있는 물에너지 회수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양 선수가 좀 친분이 있는 선수들인가 봐요. 좀 웃으면서 게임을 하고 있어요.
아, <laughs> 그렇죠. 뭐 서로 노려보면서 게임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또 웃으면서 게임할 수 있는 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대단한 낚싯대까지 trash 해주면서 슈퍼에너지 회수 사용합니다.
그렇습니다. 물에너지 두 장과 기본 번개 에너지 한 장 손으로 회수해내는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일단 이렇게 되면 이번 차례 무쇠손 이엑스 기절시킬 수 있는 건 확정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prize 두 장을 가지고 올 수 있는 홍한울 선수.
그렇죠. 게다가 드니차트 후퇴에 필요한 에너지까지 마련시켜주고 상대 무쇠손 이엑스를 기절시킵니다.
그렇습니다. 모야모와 함께 어, 마나피를 가지고 왔었던 홍한울 선수였어요.
그렇습니다. 헤비배턴 같은 경우에는 후퇴에 필요한 에너지가 네 개인 포켓몬이 배틀필드에서 상대 포켓몬의 기술의 데미지를 받아 기절했을 때 그 포켓몬에게 붙어있는 기본 에너지를 세 장까지 자신의 벤치 포켓몬한테 붙여줄 수 있어서 여기서는 벤치에 있던 무쇠손 이엑스한테 기본 번개 에너지 세 장을 모두 붙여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무쇠감투 한 장을 또 벤치에 내려주고 있는 박성춘 선수. 무쇠감투가 지금 현재 벤치에 세 마리.
그렇습니다. 이제 코발트 커맨드 특성으로 미래 포켓몬이 사용하는 기술의 데미지가 육십 증가하기 때문에 여기서는 감사 앰플리파이가 아니라 암프레스 백육십에 육십이 추가되어 이백이십으로 파워진 이엑스도 기절시킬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사용하는 모야모예요.
그렇습니다. 개인적으로 모야모를 사용했다라고 하는 거는 카운터 캐쳐 같은 카드로 상대 드닐레이브를 또 노려보는 것도 저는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폐견제를 하고 드닐레이브도 기절시키면은 홍한울 선수 입장에서는 난감할 수 있거든요.
그렇죠. 다시 이상한 사탕과 드닐레이브 같은 파츠를 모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면 강력하게 들어갈 수 있지만 여기서는 암프레스 사용해서 prize 두 장
그렇죠.
획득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가져갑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박성춘 선수의 남은 prize는 세 장, 그리고 홍한울 선수에게 남은 prize는 네 장입니다.
그렇습니다. 우선은 절친 포핀 사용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 홍한울 선수입니다. 홍한울 선수가 사실 prize를 이제 두 장 가져갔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남아있는 prize를 둘둘 가져온다 생각하면 또 두 차례가 필요한데 박성춘 선수 입장에서는 또 감사 앰플리파이가 있기 때문에 또 그러한 부분을 잘 사용하게 되면은 충분히 역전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게 되네요.
그렇습니다. 박성춘 선수 입장에서는 또 이번 차례 때 prize에서 프라임 캐처를 가지고 왔기 때문에 프라임 캐처 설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박성춘 선수 또한 프라임 캐처를 이용해서 말씀 주신 대로 드닐레이브 같은 카드를 또 꺾게 되면은 충분히 prize를 앞서 가져오면서 상대한테 또 강한 압박을 넣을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근데 또 홍한울 선수 또한 네스트볼 사용하면서 무세손 이엑스를 꺼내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이게 참 무세손 이엑스가 강력한 카드예요. 사실 저희가 지금 보는 것과 같이 무세손 이엑스 이제 미래덱이 단일로 있는가 하면은 뭔가 파오젠 이엑스라든지 로스존 관련 덱에서 채용하고 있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 조금 더 에너지를 붙여줄 수 있는 수단이 자유로워진다라고 하면은 앞으로도 많은 무세손 이엑스의 활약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상한 사탕과 함께 드닐레이브로 진화를 시켜, 시켜줬었던 홍한울 선수였어요.
그렇습니다. 이라는 앞니로까지 사용해서 많은 카드 뽑아보았는데 과연 여기서
자, 여기서 사용할 수 있는 카드 주해인가요?
그렇죠. 일단 이번 차례 아직까지 서포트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주에 사용하면서 덱에서 물타입 포켓몬과 아이템 카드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뭐 파오젠 이엑스와 함께 슈퍼에너지 회수 같은 것도 가져오는 것도 저는 고려해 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습니다.
아니면은 사실 이전 차례 기절한 파오젠 이엑스와 prize의 파오젠 이엑스가 그냥 빠져있기 때문에 간혹 파오젠 이엑스를 두 장 채용한 파오젠 이엑스도 보이고 있어서 prize 다 빠졌다, 아 prize와 trash로 다 빠졌다라고 하면은 이제 그를 회수할 대단한 낚싯대도 떠오를 것 같습니다.
어허, 그렇습니다. 그런데 또 대단한 낚싯대 한 장을 또 trash로 보냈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런 점들이 또 어떻게 작용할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홍한울 선수 긴장되는 순간.
그렇죠. 아무래도 손의 상황이 그렇게 뭔가 아기가 맞아 떨어지진 않는지 주해로 가져올 카드에 대해서 좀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대단한 낚싯대 아, 고민하고 있어요.
아.
고민하고 있어요. 어렵죠.
그렇죠. 아무래도 prize에 빠졌다라고 하면은 또 가져오기 위해서는 상대 포켓몬을 기절시켜야 되는데 그 기절시킬 파오젠 이엑스가 trash에 갔다라고 하면은 게임이 매우 어려워집니다. 여기서는 대단한 기본 물에너지 두 장과 파오젠 이엑스 덱으로 되돌리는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거기다 아 그래도 네스트볼 있었기 때문에 덱으로 되돌린 파오젠 이엑스 충분히 쉽게 가져올 수 있습니다.
네스트볼. 자, 결국 이렇게 되면서 만약이라도 박성춘 선수의 오, 여기서 프라임 캐쳐예요.
그렇죠. 이제 부들부들 그렇죠. 대단한 낚싯대로 부, 기본 물에너지 두 장을 되돌렸기 때문에 부들부들 냉기로 바로 기본 물에너지 가져오고 벤치에 있는 드닐레이브 쪽에 기본 물에너지가 두 장 붙어 있었기 때문에 네 장 trash하면 다시 한번 이백사십 데미지로 무세감 디엑스 기절시키면서 prize 두 장 가져오는 홍한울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오, 굉장히 템포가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어요.
자, 이러면은 파오젠 이엑스가 또 다시 한번 더 활약하게 되면서 어, prize를 또 두 장 가져간 상황이었는데요. 프라임 캐쳐로 빠르게 무세손 이엑스가 배틀필드 위에 나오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비버통은 감사 앰플리파이 데미지로 충분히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상대가 물에너지를 더 이상 trash에서 회수하지 못하도록 상대 패를 견제할 목적으로 이렇게 비버통을 끌고 왔네요.
그렇습니다. 그럼 이제 비버통 기절시키고 모야모도 사용했기 때문에 홍한울 선수는 패를 두 장밖에 못 뽑았거든요.
그렇습니다. 두 장 뽑은 카드에서 그렇죠. 다시 비버통을 띄울 수 있는 수단이라든지 아니면은 슈퍼에너지 회수 같은 카드가 없다라고 하면은 게임이 많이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감사 앰플리파이 사용하면서 prize를 두 장 가지고 왔어요. 이제 양 선수의 남은 prize, 홍한울 선수 두 장, 박성춘 선수 한 장 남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현재 trash에 있는 카드를 천천히 한번 확인해 보면서 덱에 남아있는 카드를 확인한 어?
자,
제가 잘못 본 건지 모르겠는데 현재 홍한울 선수가 카드 한 장을 뽑았는데도 패가 두 장이지 않았었나요 혹시?
어, 저도 그렇게 보긴 했는데 이 부분은 저희가 진화를 아마 다른 카드를 진화를 시켰나요?
아니요, 따로 진한 카드도 없었던 것으로 확인되고 있어서 모야모로 뽑은 카드가 한 장 모자랐던 게 아닐까라는 생각도 드는 것 같습니다.
음흠. 그렇습니다. 이 부분은 저희가 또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자, 비버통 또 찾아냈어요. 그런데 자, 그럼 비버통으로 카드 뽑고 슈퍼에너지 회수를 사용하면서 결국엔 경기가 마무리가 됩니다. 자, 여기서 무세손 이엑스가 기절이 됐고요. 홍한울 선수가 prize를 두 장 가져가면서 경기 마무리. 아우, 플레이가 굉장히 빨랐던 홍한울 선수였습니다. 일단은 또 이렇게 해서 또 파오젠 이엑스의 또 고점 플레이, 굉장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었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고요.